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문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영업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겁니다. 분명히 화려한 영업 스킬들이 따로 있죠. 그러나 대부분 간과하는 것이 있는데, 영업 스킬을 알기 전에 우선은 내 사고와 자세를 교정해야 합니다. 이것도 역시 기초를 닦는 과정이죠. 맨날 그 그놈의 기초 기초, 전 기초를 참 좋아하죠. 내가 기름진 땅이 아닌 죽은 땅인데 암만 좋은 씨앗을 심고 백날 관리를 해봐도 새싹이 그렇게 쉽게 자라날 수 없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내 자체가 기름진 토양이 될 수 있는 기초 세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. 먼저 오늘 말씀드릴 것은 확신입니다. 간단하게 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은 저를 어떻게 보시나요? 저는 극심하게 내성적인 사람입니다. 아이러니하게도 외모와 다르게 한마디의 말을 하기 전에 수십 번을 곱씹어 본 후에 말을 꺼냅니다. 말을 하고 나서도 내 발언이 잘못됐는지 이불킥도 수없이 차보고 맨날 며칠 상대방의 눈치를 살피느라 에너지를 소모합니다. 당연히 두려움과 겁도 많고요. 제가 이런 사람인데 영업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? 그런데 저는 그동안 천 군데가 넘는 인테리어 업체들을 직접 찾아다니며 문을 두드려도 보고, 대기업과 중견기업들의 사업계획서 한 부 들고 그냥 불쑥 혼자 찾아가서는 안내데스크에서 회장님 또는 뭐 임원들 한번 좀 만나게 해달라고 생떼를 써보기도 해봤습니다. 당연히 안 된다고 할 것이고, 안 된다고 하면은 어쩔 때는 사무실까지도 숨어 들어가서 결국에는 쫓겨나 보기도 해봤습니다. 소심하고 내성적인 사람이 이게 가능할까요? 그런데 저 역시도 어느 곳에서든 문을 열기 전에는 속이 울렁거리고 머리가 어질어질했습니다. 중간에 말문이 막히면 다 내려놓고 냅다 도망치고 싶을 때도 정말 많았습니다. 그럼에도 이런 용기를 낼 수 있었던 이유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확신이 어디서 나오냐 묻는다면 나의 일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데서, 바로 거기서 나옵니다. 이 일과 내가 하나가 됐다는 그 자체로도 너무 자랑스럽고 자부심이 생기고요. 그 자체만으로도 내게 자신감을 심어주는 것이죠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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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상품이 있고 좋은 물건이 있다면은 누구한테든 적극적으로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사지 않는 게 오히려 손해잖아요. 제가 한 달간 실험을 하나 해보았습니다. 이 확신과 자신감이 가득 차 있을 때 그때 하는 고객 상담과 그렇지 않을 때 고객 상담 계약 성공률에 대해서 말이죠. 잘 살펴보니 저의 모든 계약 성공률은 제가 확신에 가득 찼을 때만 이루어졌습니다. 남들은 우리를 보고 노가다라고 할지라도 저는 저의 일과 우리 팀원들이 시공을 서비스하는 부분이 전 세계 최고 브랜드라고 생각하고 확신하며 살아갑니다. 이러한 가치를 제공함으로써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지 저만의 비전이 명확하게 그려져 있습니다. 고객에게도 그 마음을 그대로 전하는 것이죠. 그것이 저의 세일즈 기본기 중 하나입니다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나의 기술로 하여금 누군가의 삶에 정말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그 확신을 가져야 하며, 이제 그 확신을 증명하고 뒷받침할 수 있는 그 전문성을 훈련하셔야 합니다. 제게 있는 이 확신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다 보니까 이제는 너무나 큰 원대한 비전을 품고 있지만 그래도 처음에는 작은 확신으로 시작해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일만큼은 원 없이 많이 하면서 살아왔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만들어 나가는 이 사업에 대한 그 확신이 어느 정도냐고 묻는다면 누가 몇백억 몇천억을 투자해 준다고 해도 안 받을 겁니다. 자본만으로 내가 항해하는 이 배에 태우기에는 자격 미달이기 때문이죠. 불협화음 만들고 싶지도 않고요. 나와 같은 마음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조직을 이끄는 사람이 아니라면 오히려 방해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 다음에는 이 확신, 확신을 뒷받침할 그 전문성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. 행필하십시오. 행필!